강아지는 꼭 접종하고 나서 두세 시간 동안은 지켜보시는 것이 좋아요. 왜냐하면은 그 백신 알러지 반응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인데요. 백신 알러지 반응은 아이가 얼굴이 2배 정도 퉁퉁 붓는다든지, 눈두덩이 퉁퉁 붓는다든지, 눈 주위가 빨개진다든지 그런 반응을 보이게 되면은 가까운 병원으로 가셔서 꼭 처치를 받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예방접종 후에는 그 아이 몸 안에서 면역 반응이 일어나기 때문에 약간의 열이나 오한, 기침, 구토, 설사 등이 일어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접종하고 나서는 산책을 시키신다든지 목욕을 시키신다든지 하는 거는 좀 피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산책은 예방의학적 관점에서 접종, 종합백신 기준으로 5번 접종을 모두 완료한 후 항체가 검사를 통해서 질병을 이겨낼 수 있는 항체가가 충분히 형성되어 있는지 확인한 후 산책시키는 것이 좋겠습니다. 항체가 검사는 종합백신 안에 있는 그 강아지 홍역, 전염성 간염, 그리고 파보장염을 일으키는 파보바이러스에 대해서 그 종합백신 5번 접종 이후에 그 항체가 충분히 형성, 그러니까 안전역 이상으로 충분히 형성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접종 5번을 한 이후 항체가 검사를 해보면은 일반적으로는 항체가가 많이 형성되어 있는데 일부 항체가가 잘 형성되지 않은 아이들도 있어요. 그러면 추가 접종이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. 횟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아이 몸에서 항체가가 잘 형성되어 있는지가 중요한 겁니다. 그래서 접종 5번의 횟수를 너무 구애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